이 핸들은 지금 찌들었어요. 대신 이야, 요거 그냥 다리가 쌩쌩합니다. 다리가 여기는 좋아요. 여기 돌아가는 건 여긴 이상 없습니다. 자, 이거 출발 10,000원 갑니다. 만. 자, 4만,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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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아까서부터 오른쪽이 시원찮더라고. 저쪽에서도 경매 치는데 이쪽이 시원찮더라고. 4만. 자, 5만 계세요. 5만.
45,000! 잘한다.
오, 좋아요. 자, 5만. 자, 5만. 자, 6만 갑니다. 6만. 6만. 자, 5만에 갑니다. 자, 5만에 우리 누나. 우리 누나.
어떤 누나요?
내,
아, 저 누나.
우리 수지 누나.
저거 좀 수원에 많이 구해달라는데. 뭐?
자, 그리고 아, 이거 해드려야 되는데.
다리? 그거 해, 그럼. 그 자리에다 놓고 해.
실장님, 이것도 그날 어떻게 됐죠, 이장? 그죠? 저것도 그렇고. 자, 요거 갈게요. 요 자개장 가겠습니다, 요거. 자, 요거 출발. 자, 10,000원 갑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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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관심 없어요. 큰 등치 안 하겠습니다. 영주 손님이 갖다 맡겨놓은 거예요. 자, 줘보세요.
나요?
예.
아우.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오늘 재수 좋게 많이 좀 팔아주세요. 카세트 잘 나와요.
자, 여기 형님은 공구하고 뭐 생활용품도 간혹 하시는데 공구가 전문이에요. 그래, 이분한테 사시는 공구가 사셨다가 호응 문제가 생기면 1년은 안 돼. 1년은 안 되고요. 최소한 한 1개월은 보장을 해드리겠습니다.
계속 보내.
1년 해?
네.
알았어요. 본인이 지금 계속 해주신대. 믿고 사세요, 믿고. 자, 이거 갑니다. 저희가 전기 좀 빼놨나? 시험해볼 수 있는 거 해드리면 좋은데.
CD 틀어보면 돼요, CD.
자, 요 CD 한번 갑니다. 오디오 플레이. 자, 만 갑니다, 만. 만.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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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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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에이, 다 틀렸네. 만. 자, 10,000원에. 횡재하신 거 형님. 보통 때 같으면 3, 단방향이에요, 단방향. 이거는 믹싱 알죠? 뭐 콘크리트 믹싱 해도 되고 밀가루 믹싱 해도 되고. 자, 그런 용도로 쓰시면 딱 그만입니다. 자, 이거 출발. 자, 10,000원 갑니다, 만. 자, 오, 좋아요. 자, 3만 갑니다, 3만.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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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35,000. 35,000. 그러면 안 돼, 이거. 조금만 더 가면 되겠어요? 자, 풍부 한점 가보겠습니다. 자, 안쪽 날개 온전하고요. 자, 출발 만원 갑니다. 만.
15,000.
자, 2만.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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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000. 25,000. 25,000. 25,000.
저기 들어.
아유, 나 지금 바닥에서 찾고 있는 거야, 지금 25,000원. 자, 25,000에 이 정도야. 자, 25,000. 자, 요거 있죠? 어느 사무실 들어갈 때 이런 손잡이를 해놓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겠습니까? 아침서부터 딱 문을 열고 들어갈 때. 사실은 진짜 손잡이에요, 그런데. 문에 다는 손잡이. 자, 동으로 돼 있고요. 여인상으로 돼 있습니다. 만 출발합니다. 만. 자, 만. 2만. 3만. 3만. 자, 3만 계세요? 3만. 25,000. 25,000. 자, 2만. 2만. 자, 오늘은 2만 하세요. 2만에, 자, 단양으로 갑니다. 아니, 진짜 좋다. 자, 야, 요거 어디 정원에 딱 놓고 있죠? 사용하시면 진짜 좋겠네.
2만.
네, 철제로 돼 있어요. 자, 2만 나오고, 자, 3만 갑니다. 3만. 5만? 아, 3만. 자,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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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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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시면 4만에. 자, 4만에 회장님. 아유, 얼른, 얼른, 얼른. 지금, 여기, 자, 요거는 연식이 좀 제법, 더 차를 세우시면요, 바로 지적이 나옵니다. 저 앞에다 세우시고 오세요. 자, 여기 보시면, 축결혼, 쪼이가 들어가 있어요. 축결혼이라고 쪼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부주를 좀 내신 분들이 이종우, 박동찬, 김재영, 송정헌, 조대복, 막 여러분이서 합동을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는가 봐. 야, 요거 좋다. 어디 다리 하나 갈린 게 없고요. 완벽합니다. 자, 출발 5만 단위로 갑니다. 자, 5만 나오자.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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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자, 10만.
자, 요거 유찰. 자, 요 대차로 갑니다. 요 대차. 야, 요거 좋다. 쌩쌩하네. 자, 출발 10,000원 갑니다. 10,000. 자, 2만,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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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이거 가는 거, 이거. 3만, 3만, 3만. 이거 차에 실려요. 뒷트렁크에 딱 넣으면 쏙 들어가. 3만, 2만 5천, 3만. 슬라이드 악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거 너무 상태가 좋아요. 자, 출발 10,000원 갑니다. 10,000. 자, 2만, 3만, 3만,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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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5만, 5만. 이런 바닥에서 5만을 찾아야 되겠네. 자, 4만. 자, 4만원 갑니다. 석교당. 4만, 4만, 4만. 그 의자가 없어요? 형, 의자 좀 양보 좀 해드려. 4만! 4만! 3만 5천. 자, 3만. 뭐해. 이걸 우리가 가서 만들어도 그렇게 만들어.
4만.
예? 그래, 4만.
이거 바로 고물상 가서 팔아도 4만 원 나와 이거.
여기 10kg짜리. 자, 10만 출발합니다. 10만, 10만, 10만. 손 들었어요? 아, 자꾸 이러고 10만. 자, 유찰. 5만 깔면 그냥 바로 탁 깔 수 있죠. 자, 3만 계세요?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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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3만, 3만, 3만.
3만 그래, 3만.
자, 드디어 우리 석인바 형님도 4가 났습니다. 자, 4만 계세요? 4만, 4만. 자, 3만. 자, 3만에 석인바 형님. 자, 우리 저기 원주, 예, 육심 어르신. 100볼트. 자, 이거 만 갑니다, 만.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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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저기, 다운돌에서 하나만 쓰시면요. 정말로 고장 안 나는 게 100볼트짜리야. 2만, 15,000. 만원에? 공이는? 자, 전구 공이가 없습니다. 자, 만 갑니다, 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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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2만. 자, 만원에. 자, 이쪽 형님.
자, 요거 벼루 세트로 갈게요. 자, 2개, 3개인데, 자, 요거는 요 부분 있죠. 알팀이 좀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세요. 요거 때문에 저기 반품은 하지 마세요. 자, 요거 만 갑니다. 만, 만, 만. 다 드립니다. 만, 만, 만. 자, 유찰. 자, 모루 용도로 쓰시면 좋아요. 무쇠로 돼 있고 무게가 상당합니다. 상당해요. 한 8kg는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출발 만 갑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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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40, 40에서 70까지. 자, 출발 만 갑니다. 만, 만, 만. 자, 만 계세요? 만, 만, 만. 스피커 필요하신 분이 아무도 없네, 이런. 자, 유찰. 자, 다음은 요 가 있습니다. 자, 만 갑니다. 만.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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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자, 2만, 2만, 2만. 자, 15,000에. 자, 케이스가 조금 손상된 부분이 있어요. 그거 감안하시고. 근데 이게 좋네, 이게. 자, 이거 만 갑니다. 만. 만. 다리 3개까지 완벽해. 15,000. 자, 15,000에. 배터리 방전되시는 분들 무지 많잖아요. 그죠? 요거 12V하고 24V 충전기예요. 요거. 자, 만 갑니다. 만. 만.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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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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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나오는데? 이것도 일심이? 아유, 이거. 곰탕집이나 순댓국집 차리실 분들 이거부터 사세요. 이거 일부러 구하려면 힘들어, 이거. 자, 요거 솥입니다, 요거. 자, 출발. 자, 5만 단위로 갑니다. 5만. 자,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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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 다 됐어요? 자,
잘 좀
저기 상호가
예, 우리는 A급 골동이라 그래요.
세이컵?
A급 골동.
A급? A급 꼴동!
예.
A급 꼴동! 야, 물건이 좋대 소리예요. 자, 요거 있죠?
자, 요거 이제
김민우서부터 시작해서 요 LP 갑니다. LP. 사실 경매장 쪽에 LP가 인기가 좋아요. 자켓 상태도 이 정도면 좋은 편이에요.
오늘 묻지 마로,
예. 자, 3만 갑니다. 3만.
전부 저 합정이에요.
얼마? 얼마? 자, 야, 요거 좋다. 조각형이 오랜만에 보네. 자, 최성수, 신계행이. 자, 요거 출발. 2만 나오자. 3만 갑니다. 3만. 제가 쉬어드리겠습니다. 자, 4만 계십니까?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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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이고, 20장 딱 맞춰가지고. 4만. 자, 5만 계십니까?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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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자, 5만. 4만 5천 나왔습니다. 자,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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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만 5천에. 자, 이거 갑니다.
유찰 없습니다.
단양.
웃지마.
우와. 자, 국산판하고 팝송하고 섞여 있어요. 자, 장수는 이 정도 되면 뭐 모르긴 몰라도 100장 넘습니다. 무조건. 자, 그대로 갈게요. 자, 출발. 3만 출발합니다. 357로 갈게. 3만. 자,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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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만. 7만. 예. 자, 9만 갑니다. 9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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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제가 봐서 팝송이 좀 더 많아요. 예. 국산판이 지금 섞여 있는데 고르질 않았어요. 자, 9만. 예. 오, 9만. 자, 10만 갑니다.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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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9만. 9만. 예? 몰라. 나도 쉬어볼 시간이 없으니까. 자, 9만.
100개 넘을 것 같아. 100개 넘을 것 같아.
어르신.
100개 넘을 것 같아.
9만 나왔죠, 9만. 자, 9만에.
유찰 없습니다.
자, 저쪽 입구 쪽으로 갑니다. 자, 다음 요 아코디언 현대 겁니다. 현대 거 아코디언.
자, 요거 좋네. 예, 382 24. 24 베이스인데요. 지금 외관 상태가 너무 퍼펙트합니다. 자, 요거 출발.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자, 3만 나오자. 5만 갑니다. 자, 5만. 자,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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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봐라. 5만 뿐 안 나온다.
만 원만 더.
그럴까요? 자, 형님, 6만. 5만 5천. 예. 자, 5만 5천에 아리스 형님. 아, 이건 진짜 상태가 너무 좋은데? 어?
왜 찾아야만 나오잖아.
자, 요거 일괄, 자, 만 갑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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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귀한 것들. 응? 자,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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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만, 회장님. 아우, 네. 저보다 1초 빨랐어, 1초. 내가 마음이 변해서 만 원은 내가 사줘야지, 이런 생각이. 깔끔하다.
이
자,
월산.
월. 하여간, 자, 하여간 작품으로 보고 갈게.
하여간 바비김이라고 그래요.
자, 만 나오자. 2만 갑니다.
이분이 호가 LA에서 바비김이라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하다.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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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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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 자, 대단한 월산 선생님 거 3만에. 자, 3만에 만 출발합니다.
바비김.
만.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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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은 벌써 나왔습니다, 회장님. 자, 3만, 3만, 3만. 자, 2만, 2만. 자, 2만에 일시. 만. 자, 2만. 만, 만, 두 분. 자, 2만, 2만. 자, 2만. 자, 3만. 알았어, 알았어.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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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만. 자, 2만 5천에. 자, 단양으로 갑니다. 지금 봐서, 외관 상태로 봐서는 얘가 제일 좋을 것 같네. 뭐 거의 사용도 안 했네. 안쪽 상태가. 네. 자, 요거 해서 요거 텐트 일괄로 갈게요. 자, 만 갑니다. 만. 만. 다 드릴게, 다 이거. 자, 만. 만. 가손하시는 분들 이거 무조건 필수 아니에요? 자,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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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000, 15,000. 아유, 어디? 아니야. 10,000뿐이 안 나옵니다. 드려? 자, 10,000원에
쓰시기만 잘 쓰시면 돼요. 낙서하는 분들은
똑같이 겸해서 쓸 수 있는 거. 자, 이거 10,000원 갑니다. 만, 만, 만,
여기가 더 잘.
만. 자, 2만, 2만, 2만. 아유, 안 주면 뭐 바로 맞겠네. 안 주, 10,000원은 얼마나 큰 소리를 치는지. 자, 10,000원에, 자, 우리 저쪽 천년의 미술 쪽.
뭐요?
앞으로 이런 뒤 좀 가져오지 마세요. 돈이 진짜.
나이가 60살.
만! 만! 자, 유찰.
저 뒤에 진열장.
자, 2만, 2만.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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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두 개요?
없죠? 지금 2만뿐이 안 나왔습니다. 자, 강주 회장님, 자, 2만에
애기 침낭 하나만 해도 25,000짜리. 애기 침낭 그거는 아무 사용.
올라갈 때 딱 오신 거예요.
2만. 야, 이거 뭐 별로 안 좋은가 보다.
아니, 괜찮은데?
아, 깨졌네.
아, 그건 상관없지. 뭐 깨졌든 어쩌든 DP를 쓰라니까.
아.
안 깨져. 만약에 저기 있으면은 상태가 좋지.
야, 화분으로 팔면 되지 그럼.
그럼.
화분으로 가는 거야, 화분으로. 이거 저 밥해 먹는 건 안 돼요.
맞네. 아, 괜찮아. 아이.
여기 물이 샌다고 보시면 돼. 자, 이거 만 갑니다. 만. 다시 가야 돼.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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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괜찮아, 이씨.
자, 10,000원에.
뭐? 10,000원?
그럼, 씨, 구멍 나면.
10,000원 되지.
얼른 갖다 줘.
만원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난 오히려 저 손님이, 아우, 대단하시다. 구멍 난 솥을 다 사가네.
10,000원 주고 사가. 분석하며 외정태과 일자 나사.
자, 요거 동으로 돼 있습니다. 동으로 돼 있는 개예요. 자, 만 합니다.
일자 나사로 돼 있어.
만.
십자 나사 일자 나사 돼 있어.
자, 2만. 2만. 자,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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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2만 5천. 자, 없으시면 2만에. 자, 이쪽 손님.
2만?
개 2만에.